어느 날 김태윤이랑 김도윤이랑 김아윤이 있었습니다. 걔네들은 아침에 일어나 밖에 나가서 눈싸움 놀이를 했습니다. 그 다음 밖에서 재밌게 놀았고요. 간식을 먹었습니다. 그 다음 잠을 잤고요. 아침에 일어나 새를 잡았습니다. 그 다음 로봇을 갖고 놀고 동물원에 가서 닭을 봤습니다. 만화를 그리고 봤습니다. 만화를 봤습니다. 간식을 먹고요. 그 다음 만화책을 보고 친구를 만났습니다. 그 다음 피자도 먹고 고양이도 돌보고 그 다음 만화도 보고 스파이더맨 영화를 보고 폭탄놀이도 하고 그 다음 수박도 먹었습니다. 그 다음 공원에 갔습니다. 그 다음 만화를 봤습니다.